제가 지난 수요일에는 우리가 잘 아는 이 탕자 비유 가운데 첫째 아들에 좀 초점을 맞춰서 말씀을 전했었는데요. 오늘은 이 둘째 아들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보면서 잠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탕자 비유는 이 이야기는 어린 아이부터 너무나 잘 알 만큼 굉장히 유명한 성경 이야기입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 유산을 받아서 미리 받았죠. 그래서 외국으로 나가 허랑방탕한 그런 삶을 살다가 완전히 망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아버지께 돌아오게 되는데 그 탕자를 아버지가 용서하고 기쁘게 받아주는 이야기가 바로 이 둘째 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탕자하면 우리 머릿속에 그려지는 어떤 이미지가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 신앙생활하던 교회에서도 주일학교 때 이 탕자 이야기로 연극을 여러 번 했던 적이 있습니다. 물론 제가 한 건 아니고 그런 걸 이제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탕자 하면 여러분 꼭 등장하는 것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머릿속에 막 떠오르는 것이 있으실 텐데요. 일단은 술병을 하나 들어야 됩니다. 술병을 들고 막 취해서 비틀거립니다. 그리고 돈도 쓰고 싶은 대로 막 씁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탕자가 어떻게 하고 있느냐? 길바닥에 누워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탕자의 모습, 우리가 탕자에 그릴 수 있는 그런 이미지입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다르게 지금 여러분에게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이 아들이, 어느 아들이 있습니다. 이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집을 나간 것까지는 똑같습니다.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그 이유가 이제 달라집니다. 이 아들은 일단 체질상 술이 몸에 받지 않아서 술은 먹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가지고 있는 재물을 어떻게 좀 잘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주식도 하고 막 부동산도 사고 해서 엄청나게 돈을 벌었습니다. 그리고 뭔가 생각이 있어서 공부도 좀 열심히 해야 되겠다 해서 좋은 대학도 갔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아들은 지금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앞에서 제가 이 언급했던 탕자와는 사실은 완전히 180도 다른 모습이죠. 자, 그렇다면 이 두 번째 소개한 이 아들은 탕자입니까? 아닙니까? 탕자입니까? 아닙니까? 일단은 우리 저기 요 앞에 계신 우리 한나 이 권사님들 대답을 해주셔서 굉장히 감사한데, 제가 그 아까 점심 때도 우리 전도의 모임 때 한나 이 가서 잠시 말씀을 나눴는데 너무 호응을 잘해주셔서 몸둘 바를 모르게 있다가 나왔는데 역시나 오늘도 대답을 <laughs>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탕자냐 아니냐 이 기준은 뭐 술에 취해 있느냐, 허랑방탕하게 살아가느냐 이것이 아닙니다. 탕자냐 아니냐의 기준은 바로 그가 아버지와 함께 있느냐 함께 하지 않느냐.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그냥 육체적인 우리의 몸이 함께 있느냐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본문 후반부에 보면 첫째 아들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그 내용 잘 아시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아들은 동생이 재산을 가지고 아버지를 떠났을 때도 어떻게 했습니까? 묵묵히 아버지 곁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시키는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몸만 아버지 곁에 있었을 뿐 그 마음은 아버지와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그가 이 첫째 아들이 정말 아버지와 함께하는 아들이라면 아버지가 동생으로 인해 슬퍼할 때 함께 슬퍼했을 것입니다. 매일 저 언덕에 나가서 언제 동생이 오나, 둘째 아들이 언제 오나 기다리고 또 기다릴 때 함께 나가서 슬퍼하며 기다렸을 것입니다. 동생이 다시 돌아와서 아버지가 잔치를 베풀며 기뻐하며 이렇게 뛸 듯이 기뻐할 때 아마 첫째 아들도 함께 기뻐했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 첫째 아들은 껍데기만 아버지와 함께 있었지 어떻게 보면 그도 다시금 아버지께 돌아와야 할 또 한 명의 탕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정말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입니다. 저는 하나님과 함께하고 이렇게 동행한다고 할 때 굉장히 도전받는 한 인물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아주 짧게 등장하는 인물이지만 우리에게 굉장히 큰 도전을 주는 인물인데요. 우리 창세기 5장 21절에서 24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5장 21절부터 24절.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다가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이 에녹은 300년 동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다가 하나님께서 아, 에녹아 이제 안 되겠다. 너 빨리 와야 되겠다. 이래서 죽지 않고 하나님 앞에 선 자입니다. 혹시 지금까지 이 말씀을 보시면서 그 사람은 그냥 성경에 나와 있는 위대한 인물 가운데 하나니까, 그런 에녹이니까 이런 생각을 하셨던 분이 계시다면 이제는 그 생각을 내려놓으시고 소망함으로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언제 우리를 오라 하실지 우리는 아무도 모르지만 그때가 언제가 되든 늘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하며 에녹처럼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의 소망함이 여기 앉아있는 우리 모두에게 풍성히 넘쳐흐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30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곳.